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3 평범한 주부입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건 몇 달 전 겪었던 일이 아직도 가슴에 박혀서 잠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눈앞의 현실을 외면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경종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날은 며느리가 둘째를 출산하러 병원에 입원한 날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아들한테 전화가 왔더군요. 엄마, 지연이가 새벽에 진통이 와서 병원 갔어요. 저는 회사에서 못 빠지는 회의가 있어서 점심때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때도 그랬지만 우리 아들은 참 바쁜 사람입니다. 대기업 부장으로 승진한 뒤로는 더욱 그랬죠. 그래도 며느리가 혼자 병원에 있을 생각을 하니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 일단 알았다. 내가 김치랑 반찬 좀 만들어서 너희 집 냉장고에 넣어 놓을게. 퇴원하면 바로 먹을 수 있게. 사실 며느리와 저는 그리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예의는 지켰지만 딱 거기까지였죠. 그래도 산모가 퇴원하면 당분간은 몸조리를 해야 하니까 시어머니로서 해줄 수 있는 건 해주고 싶었습니다. 점심 무렵 김치통 2개와 반찬통을 들고 아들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파트 현관문 비밀번호는 알고 있었죠. 작년에 첫째 손주 돌봐주러 갔을 때 아들이 알려준 번호 그대로였습니다. 똑똑 노크를 했지만 당연히 대답이 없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죠. 아무도 없지? 혼잣말을 하며 현관문을 열었는데 그 순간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집에는 그 집만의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근데 그날은 평소와 다른 낯선 향기가 집안에 감돌고 있었어요. 남자 향수 냄새. 그것도 아주 진한. 아들이 새로운 향수를 샀나 생각하며 부엌으로 갔습니다. 김치통을 냉장고에 넣으려는데 싱크대 위에 놓인 머그컵이 눈에 들어왔어요. 립스틱 자국이 없는 큼지막한 검은색 머그컵이었죠. 우리 며느리는 항상 작고 예쁜 파스텔 톤 컵만 쓰는데 반찬을 정리하고 나오려다가 안방을 지나치게 되었습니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어요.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그날은 왜인지 모르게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문틈 사이로 보이는 안방이 뭐랄까요, 평소와 다르게 어수선했습니다. 침대 이불이 대충 개어져 있고 베개도 2개가 나란히 놓여 있는데 하나는 분명 처음 보는 검은색 베개였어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불안감이 밀려왔죠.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침대 밑을 보는 순간 남자 운동화 한 켤레가 반쯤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제가 아들 생일 선물로 사주려고 봐뒀던 모델이었죠. 하지만 사이즈가 완전히 달랐어요. 우리 아들은 280mm를 신는데 이건 아무리 봐도 260mm 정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아니야, 다른 이유가 있겠지. 스스로를 다독이며 운동화를 침대 밑으로 밀어 넣으려는데 그 옆에 또 다른 게 보였어요. 검은색 가죽 벨트, 그것도 명품 브랜드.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일어서려다가 옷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역시 문이 살짝 열려 있었죠. 무언가에 홀린 듯 옷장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오른쪽 칸에 남자 옷들이 빼곡히 걸려 있었어요. 명품 정장, 캐주얼 셔츠, 청바지, 분명 아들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아들은 네이비와 차콜 그레이 계열만 입는데 여기엔 화려한 패턴의 셔츠와 밝은색 자켓들이 걸려 있었으니까요. 옷장 서랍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서랍에는 속옷이, 남자 속옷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어요. 두 번째 서랍에는 양말, 손수건, 세 번째 서랍을 열자 면도기 세트가 나왔습니다. 질레트가 아닌 필립스. 우리 아들은 전기 면도기를 안 씁니다. 그리고 그 옆에 향수병이 3개나 놓여 있었어요. 샤넬 블루, 불가리맨, 조말론, 하나같이 비싼 것들이었죠. 병 옆에는 시계 케이스도 있었는데 열어보니 롤렉스 서브마리너가 들어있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혹시 도둑이 들었나? 아니면 아들이 취미로 명품을 수집하기 시작했나? 온갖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화장대로 눈을 돌렸습니다. 며느리 화장품 사이에 남자 스킨 로션, 에센스가 나란히 놓여 있었어요. 칫솔 꽂이에는 칫솔이 3개, 아들 것, 며느리 것, 그리고 검은색 칫솔 하나. 다리에 힘이 풀려 침대 끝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베개 밑에서 뭔가 보였어요. 종이 한 장이 살짝 나와 있었죠. 떨리는 손으로 빼내 봤더니 영화표였습니다. 오펜하이머 2장 커플석. 날짜는 일주일 전 평일 오후 5시. 그 시간에 아들은 회사에 있었을 겁니다. 그럼 며느리는 누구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당장 아들한테 전화를 걸었죠.
여보세요, 엄마 무슨 일이세요?
너 요즘 안방에 새 옷 놨니? 네? 무슨 소리세요? 저 안방 안 써요. 몇 달 전부터 작은 방에서 자고 있잖아요. 뭐? 작은 방에서 잔다고? 아, 엄마한테 말 안 했구나. 제가 코를 너무 심하게 골아서 지연이가 임신 중이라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해서 따로 자고 있어요. 그럼 안방 옷장에 있는 남자 옷들은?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남자 옷이요? 무슨 남자 옷이요? 내가 지금 너희 집에 와 있는데 안방에 남자 물건들이 가득해. 운동화도 있고 정장도 있고. 너 설마 모르고 있었니? 엄마, 제가 지금 바로 갈게요. 아니야, 오지 마. 먼저 지연이한테 물어봐. 누구 물건인지. 엄마, 그리고 한 가지 더 물어볼게. 너 정말 몰랐니? 정말로? 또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 침묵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죠. 지연이가 대학 동창이라고 했어요. 집이 지방이라 가끔 우리 집에 묵는다고. 저도 몇 번 만났는데 그냥 평범한 친구 같았어요. 평범한 친구가 왜 너희 안방에서 자니? 그게 제가 작은 방으로 옮기고 나서부터 가끔 와서 자고 간다고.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너 그걸 알고도 가만히 있었단 말이야? 엄마, 제가 뭘 어떻게 해요. 증거도 없고 그냥 친구라고 하는데. 증거? 지금 이 상황이 증거 아니야. 남의 남편 침대에 다른 남자가 드나드는 게 정상이야? 전화를 끊고 곧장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며느리를 직접 만나서 따져 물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죠. 병원 로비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산부인과 병동으로 올라갔습니다. 며느리는 1인실에 있었어요. 노크를 하고 들어가니 침대에 누워 핸드폰을 보고 있더군요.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태연한 표정이었습니다. 방금 출산한 산모치고는 너무나 밝은 얼굴이었죠. 김치 좀 넣어주러 집에 들렀다가 왔어. 아, 감사해요. 근데 벌써 다녀오셨어요? 그런데 며느리야, 침대 밑은 왜 안 치웠니? 며느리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침대 밑에 남자 운동화 있더라. 누구 거니? 옷장에도 남자 옷이 가득하고 화장대에도 남자 화장품이 있던데. 며느리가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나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죠. 제 사생활에 왜 참견하세요? 그 한마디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미안하다거나 오해라거나 설명하겠다거나 그런 말을 기대했는데 돌아온 건 적반하장이었으니까요. 뭐? 사생활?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 있니? 어머니, 저희 부부 일에 너무 관여하지 마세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한다고? 네 남편도 아닌 남자를 집에 들이는 게 알아서 하는 거야? 그 사람은 제 친구예요. 어머니가 오해하시는 그런 사이 아니에요. 친구? 친구가 왜 네 침대에서 자니? 왜 네 남편 옷장에 옷을 걸어두니? 며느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머니, 진우 씨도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임신 중이라 힘들어해서 친구가 가끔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청소도 해주고 장도 봐주고. 그래서 침대도 같이 쓰니? 어머니! 며느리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거예요? 진우 씨는 맨날 회사에만 있고 저는 임신해서 힘든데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어머니도 한 번도 안 오셨잖아요. 그래서 다른 남자를 불러들였다는 거니? 다른 남자가 아니라 친구라니까요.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거예요?
진우 씨는 맨날 회사에만 있고 저는 임신해서 힘든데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어머니도 한 번도 안 오셨잖아요. 그래서 다른 남자를 불러들였다는 거니. 다른 남자가 아니라 친구라니까요. 왜 자꾸 이상하게 몰아가세요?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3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어요. 키는 우리 아들보다 작았고 얼굴은 솔직히 잘생겼더군요. 지연아, 괜찮아? 간호사가 혈압이 올랐다고. 남자는 저를 보고 멈칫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이신가요? 뻔뻔하게 인사를 하더군요. 당신이 누구요? 저는 지연이 대학 동창인 김민준이라고 합니다. 동창? 그래서 남의 집에 드나들면서 살림을 차렸습니까? 네, 살림이라뇨. 침대 밑 운동화, 옷장 속 옷들 다 당신 거 아니요? 남자가 며느리를 봤습니다. 며느리가 고개를 끄덕였죠. 네, 제 겁니다. 가끔 출장 올 때 며칠 묵고 가서 옷을 좀 두고 있습니다. 출장? 어디서 오시는데요? 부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올 일이 많아서. 호텔은 없습니까? 왜 남의 집에, 그것도 유부녀 집에 묵으시는 거죠? 그게, 어머니 그만하세요. 며느리가 소리쳤습니다. 민준 씨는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대학 때 제가 자살하려고 했을 때 구해준 사람이라고요. 그 후로 계속 제 정신적 지주가 되어준 사람이에요. 진우 씨도 다 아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은인이면 네 침대에서 자도 되는 거야? 어머니는 모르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외로운지 얼마나 힘든지. 진우 씨는 일만 하고 저는 혼자 임신 우울증과 싸우고 있는데 민준 씨만이 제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혼하고 그 사람이랑 살지 그래. 그 말이 나가자마자 며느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어머니가 바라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이혼하라면 이혼할게요. 그때 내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죠. 엄마, 저 병원 앞이에요. 올라가도 될까요? 그래, 올라와. 5분 후 아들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남자를 보더니 얼굴이 굳었죠. 민준 씨 또 오셨네요. 진우야, 지연이가 출산했다고 해서 나가주세요. 아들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진우야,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남자가 며느리를 한번 보고는 병실을 나갔습니다. 지연아, 우리 얘기 좀 하자. 할 얘기 없어. 어머니께 다 들었잖아. 엄마한테 들은 게 사실이야? 정말 그 사람이랑 뭐 잤다고? 그래, 잤어. 만족해? 병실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죠. 뭐라고? 못 들었어? 잤다고 여러 번. 네가 회사 간 사이에, 네가 출장 간 사이에 미쳤구나. 너 지금 제정신이야? 제정신이야. 처음으로 제정신이 든 것 같아. 더 이상 거짓말하기 싫어. 아들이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힘없이 손을 내렸죠. 아이는 누구 아이야? 그 질문에 며느리가 웃었습니다. 소름 끼치는 웃음이었어요. 글쎄, 나도 궁금하네. 그 순간 아들이 무너졌습니다.
의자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쥐고 흐느꼈죠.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며느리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네가 먼저였어. 네가 먼저 나를 혼자 두고 일만 했잖아. 네가 먼저 나를 외롭게 만들었다고. 그게 바람 피울 이유가 되니? 바람이 아니야, 사랑이야. 그 말을 끝으로 저는 병실을 나왔습니다. 더 이상 듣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복도에서 김민준이라는 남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요? 뭐가 죄송한데요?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제가 지연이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사랑? 남의 아내를 사랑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도 알아요. 잘못된 거란 걸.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럼 이제라도 멈추세요. 제 아들 인생 망치지 말고. 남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는 지연이를 찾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 그 말이 지켜지지 않을 거란 걸. 일주일 후 아들이 이혼 서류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엄마, 저 이혼하기로 했어요. 그래, 잘 생각했다. 근데 엄마, 전 정말 몰랐어요. 제가 너무 바보였나 봐요. 아니야, 네 잘못이 아니야. 제 잘못이에요. 제가 지연이를 너무 혼자 둬서, 제가 일만 하느라 가정을 돌보지 못해서. 그렇다고 바람을 피우는 건 정당화될 수 없어. 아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저 아직도 지연이를 사랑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나는 침대 밑에서 신발 하나를 발견한 게 아니라 우리 아들의 인생이 무너지는 걸 본 거라는 걸. 시간이 약이야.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시간이 약이 되기엔 상처가 너무 깊었습니다. 이혼 후 아들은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고 며느리는 그 김민준이라는 남자와 재혼했다고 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 아들을 만나러 옵니다. 큰 애는 아빠를 찾고 작은 애는 글쎄요, 누구를 닮았는지 모르겠네요. 가끔 생각합니다. 그날 제가 아들 집에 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그 운동화를 보지 못했다면, 옷장을 열지 않았다면. 하지만 진실은 언젠가는 드러나게 되어 있죠. 감췄던 비밀은 결국 들통나고 가장 아픈 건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하는 거라는 걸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무언가 이상한 조짐을 느끼고 계신가요? 외면하지 마세요. 진실과 마주하는 게 아프더라도 거짓 속에서 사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진심은 숨길 수 없고 거짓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가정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제 아들처럼 후회하지 않으려면요. 만약 여러분들이 저였다면 그 운동화를 발견한 순간 어떻게 했을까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도 조언해 주시길 부탁드려요.